자, 오늘은 이제 파티큘러 글자를 가지고 다양한 particle을 해보죠. 음, particle, 글자 particle 모션. 어, 일단 텍스트, 텍스트를 제작을 할게요. 새로운 composition 열어보시고요. 음, 일단 사이즈를 정사각형 이백 곱하기 이백으로 하고 삼십 프레임 십 초로 해볼게요. 자, 이름을 그냥 에이비씨라고 줄게요. 오케이 하시고요. 여기다가 일단 type tool 눌러서 A자를 써주고요. 네. A자를 써주고, 오케이. 뭐 폰트는 여러분들이 골라보시는데 너무 가는, 가는 서체만 아니면 되고요. Times Roman 저는 bold로 해볼게요. 네, 글자 크기는 한 백십 정도? 백십 정도로 보고 Align Center에 맞출게요. 자, 요게 이제 글자가 알파벳이 A부터 Z까지 이제 바뀌게 할 건데요. 아래 알파벳 열어서 텍스트, 그 애니메이션, Animate, Animate에 이제 Character Offset, Character Offset 선택을 하시고요. 어, 일단 이제 거기 예, Character Offset 속성 영 초에서 스탑워치를 눌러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마지막 시간 구 초 이십구로 가서 구이구에서 알파벳이 이십오를 넣으면은 이십오 넣으면은 마지막 Z까지 나오겠죠. G까지. 그래서 이십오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이제 A부터 모션이 쭉 돼서 가겠죠. 근데 이제 글자가 바뀌게 할 건 아니고요. 예. 그냥 이제 A부터 Z까지 골고루 섞여 나오게 하려고 지금 이렇게 어, 비슷한 시간으로 이제 거의 변화가 되니까 예, 골고루 섞여서 나올 수 있겠고요. 자, 이제 새로운 composition을 열게요. <clears throat> 어, 일단 육사공 삼육공으로 할게요. 육사공 삼육공으로 하고, 에, duration은 이십오 초 볼게요. 이십오 초 빵빵. 일단은, 예, 뭐 육사공 삼육공 삼십 프레임 이십오 초.
오케이 하시고요. 일단은 solid를 particle 적용할 solid, solid, 예, solid라 만들고 여기 이제 particle comp size로 오케이. 어, 여기다 이제 particular를 적용하면 되죠. 자, Red Giant particular를 적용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입자들이 이제 나오겠죠. 어, 이게 뒤에서부터 앞으로 좀 다가오는 다가오는 스타일로 해볼 거라서요. 어, emitter 타입을 이걸 이제 박스, 박스로 바꿀게요. 박스로 하고, 그 다음에 퍼지는 게 uniform이죠. 이제 한쪽 방향으로 가게 할 거라서 directional, directional로 해주시고, 그러면 한쪽 방향으로 가는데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죠. 거기 direction spread 일직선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direction spread는 영으로 할게요. 그러면 이제 일자로 쭉 가겠는데 느낌상 지금 뒤로 가는 것 같죠? 네, 그래서 Y rotation, Y rotation 열어보시고요. 요거를 백팔십 도, 백팔십 도로 하면은 이제 앞으로 이렇게 다가오게 돼요. 네, Y rotation 백팔십 도, direction spread 제로. 예, 이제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이제 수, 수명이 짧아 그렇죠. 예, 일단 particle 개수를 좀 줄일게요. 그 맨 위에 particle per second 얼마로 할까? 이십으로 줄여볼게요. 이십으로 일단 줄이고 이 정도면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그 particle 열어서 particle의 life, life를 한 십이 초로 볼게요. 십이 초로 하면은 이제 앞에까지 이렇게 쭉 통과가 될 거고요. 자, 이제 프로젝트에서 그 글자 에이비씨 composition, 글자 composition을 아래로 내릴게요. 네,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요거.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숨겨 놓으시면 돼요. 숨겨 놓으시면 되고, 자, 다시 particle layer 선택. 자, particle로 와서 particle 타입을 어, textured polygon으로 해볼게요. Textured polygon으로 하시면은 그 밑에 텍스처, 텍스처에서 에이비씨 layer를 선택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글자들이 이렇게 앞쪽으로 예, 다가오게 되, 되겠고요.
사이즈를, 사이즈를 한 십으로 키울게요. 십 정도. 네. 사이즈 한 십 정도 키워주시고, 지금 글자가 막 바뀌죠. 이게 재생이 되는데 랜덤하게 시작돼서 루프니까 반복 재생. 글자가 안 바뀌게 하려면은, 어, random still frame 요걸로 놓으시면 돼요. 이게 다 용도가 있죠. 그래서 random still frame으로 어제 이거 설명을 드렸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무작위로 발생을 해서 그대로 이제 그 글자가 보여지겠고요. 쭉 끝까지 이제 오겠죠, 이렇게. 이때 너무 이렇게 그냥 오는 것보다 회전을 좀 만들까요? 거기 로테이션, 로테이션을 열어보시고요. 어, 거기에 랜덤 로테이션. 지금 요 textured polygon으로 하게 되면은 particle의 회전 각도를 쓰리디로 잡죠. 그래서 X, Y, Z가 있는데 random rotation을 백으로 주시면은 전부 다 이제 무작위로 글자가 돌아가 있는 상태로 보일 거고요. 예, 여기다 이제 회전을 줘요. Random speed rotate. Random speed rotate에 일을 주면은 자, 이렇게 글자가 잘 회전을 하면서 날아올 거예요. 무작위로. 일단은 random speed rotate 일 주면은 요 정도 속도고요. 어, 조금 빠르게 하려면은 한 일 점 오 정도 줄 수 있고, 네, 저는 한 일 점 이 정도 해볼게요. 자, 약간 빠르게 돌고요. 물론 이제 랜덤이에요. 속도가, 어, 전부 다 제각각이죠. 자, 일단 이제 글자가 다가오는 느낌인데 조금, 조금 더 뒤에서부터 오게 만들까요? 음, 위로 다시 올라갈게요. 포지션. 발생하는 포지션인데 요 X, Y, Z. Z 값을 양수로 하면은 뒤로 좀 가죠. 네, 포지션 Z를 사백 정도 줘볼게요. 사백 정도 주면은, 어, 좀 더 뒤에서부터 날아올 거고요. 사백 정도 줘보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제 폭이 좀 좁아 보이죠? 이렇게. 자, 거기 emitter size 조절할게요. Emitter size 거기 X, Y, Z 링크들을 individual, individual로 바꿔주시고, Emitter size X 한 칠백 정도 줄게요. 칠백, 칠백오십 정도? 칠백오십 정도 줄게요. Y는 오백이죠. 내비두고 얘를 돌렸기 때문에 사이즈 Y가 아래 위죠. 네, 아래 위 맞아요. 오백으로 그냥 놔두고 사이즈 Z는 앞뒤 간격은 좀 좁힐게요. 백, 백으로 줄일게요. 사이즈 Z는 백. 그러면은 거의 비슷한 위치에서부터 발생해가지고 이제 다가올 거고요. 네. <clears throat> 사이즈 Z는 한 오십으로 줄여도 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래서 거의 비슷한 위치에서부터 오게. 그 다음 velocity를 조금 올릴게요. 너무 느린 것 같아서 한 백사십 정도로 velocity를 올려주면은 자, 좀 빠르게 다가올 거고요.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글자가 이제 통과가 되겠죠. 자, velocity, 어, emitter size 확인해 보시고요. 자, 일단 배경을 좀 바꿀까요? 지금 배경을 하나 새로 만들게요. 예, 컨트롤 Y solid. 요거는 비지라고 하고서 오케이. 어, gradient로 주죠. 그래서 여기 램프를 찾아보고요. RAMP gradient ramp를 적용할게요. 그 다음 좌측에서 요거를 radial ramp로 radial ramp로 바꾸고요. 어, start color, start가 가운데죠. Start color는 약간 밝은 회색 쪽으로 놓고요. End color는 어두운 쪽으로, 네, 중간쯤, 중간쯤으로 이렇게 맞출 거고요. 음. 지금 start가 화면 중앙으로 가야 되니까 삼이십, 그 다음에 백팔십인가? 오케이. 네, 삼이십, 백팔십 하면 되고, 네, end of ramp는 영 콤마 삼육공 하시면 될 거고요. 네, 요 왼쪽 아래로 좀 맞췄으니까 가운데 색을 좀, 가운, start가 가운데죠 지금. 약간만 밝게. 그 다음에 예, 가장자리는 조금만 어둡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약간 공간이 이제 가운데가 밝고 주변이 좀 어둡게 보이게 만들었고요.
요거는 layer를 맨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글자 색을 바꿀게요. 글자 색을 글자 layer로 들어가서 글자의 컬러를 어, 약간 진한 회색으로 바꿀게요. 조금 진한 회색으로, 음, 진한 회색으로 바꿔주고 나가서 일단 보고, 네, 요 정도 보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를, 에, 글자 크기를 좀 키울 거예요. 아, 색이 너무 진하네. 일단은 글자 크기는 particle, particle로 와서 particle의 사이즈, 사이즈를 예, 한 십육 정도로 키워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앞쪽으로 오는 글자들은 좀 크게 보이겠죠? 이렇게. 예, 한 십, 십칠, 십칠 정도. 예, 다시 제가 글자색이, <clears throat> 글자색을 조금만 밝게 할 거고요. 오케이. 자, 일단은 이렇게 지금 보이는 상태고, 자, 글자가 지금 갑자기 끝에서 갑자기 나오는 느낌이죠. 이게 좀 서서히 나오게, 어, life를 맞출게요. 자, 이제 solid 선택하시고 이제 particle로 와서요. 어, size over life, size over life 열어보시고요. 요 끝에 부분 포인트를 한 절반 정도 나-, 내릴게요. 이렇게 절반 정도 내려주시고, 자, 그러면은 약간 이제 서서히 커지겠죠. 네, 이렇게 좀 맞춰주고요. Size over life, opacity over life 열어서 좌측의 pan으로 보시고요. Opacity over life는 끝까지 이거 내려주시면 돼요. 스타트. 네, 그러면은 서서히 이제 서서히 등장을 할 거예요. 네, 끝에서. 자, 아, 어, 안 보이듯 서서히 나타날 거고요, 글자가. 네. 자, 네, 뭐 그렇게 일단은 보시면 되겠고, 음, 어, particle, particle로, 아니, particle, emitter, emitter로 올라가서 velocity를 백오십으로 약간만 올릴 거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사이즈, 사이즈를 십팔로 조금만 키울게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앞쪽에 올 때는 글자가 좀 크게 보이겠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간에 particle을 부여해 줄 수가 있고요. 음.
여기다가 이제 카메라를 추가할 수 있어요. 카메라를 추가하면은 이제 카메라의 심도에, 어, 또 맞출 수가 있는데, 어, new 카메라를 추가할게요. New 카메라를 추가해 보시고 삼십오 밀리미터, 어, 오케이 하시고 카메라는 맨 위에다 놓을게요. 다시 요 카메라 세팅, 카메라 세팅에서 삼십오 밀리미터, 지금 요거를 이십팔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로 볼까요? 네, 조금 넓게. 이십팔 밀리미터로 보면은, 어, 앞뒤가 더 멀어 보여요. 이렇게 원근감이 앞뒤가 더 이렇게 멀어 보이고, 어, 요 느낌. 삼십오 밀리미터로 하면은, 어, 조금 더 이제 좁게 촬영을 하는데, 예, 요런 느낌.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광각으로 보겠다 하면 이십팔이나 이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이십팔 밀리미터 이하는 이제 광각 렌즈에 해당이 되죠. 오십 밀리미터 이상은 망원, 망원이고. 음, 거기에 이제 뎁, Enable Depth of Field, Enable Depth of Field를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심도 표현이 되죠. f-stop을 한 일 점 사, 일 점 사 정도 줘볼게요. 그러면은, 예, 이게 앞쪽에 있는 게 굉장히 흐려지죠. 어, 일 점, 일 점 팔 정도 놔볼게요. 예, 일 점 팔, 예, 그 정도 f-stop 해보고. <clears throat> 오케이. 어, 그러면 이제 카메라 옵션에서 지금 열어보세요. 카메라 옵션. 어퍼처가 한 오십오 정도 돼 있을 거고요. 일반적인 이제 단렌즈의, 어, 조리개 값으로 보시면 되는데, 예, 거기에서 이제 focus distance, focus distance를, 어, 지금 중간 부분이 이렇게 지금 또렷하게 보이죠? 앞쪽의 글자가 좀 또렷하게 보이려면은 focus distance를 앞쪽으로 이렇게 끌고 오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앞쪽이 이런 식으로 또렷하게 되죠. 이렇게 하면 중간이 또렷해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글자가 올 때 어디쯤을 또렷하게 할 건지, 음, 그거를 좀 맞출 수 있는데요. 음, 한 삼백이십? 삼백이십 정도 하면은 지금 요 근처, 근처 왔을 때, 아니, 좀 가까이 왔을 때 또렷해지고요. 뒤쪽에서는 되게 흐릿하게 보이죠? 한 삼백 정도 잡아볼게요. 포커스를. 예.
<clears throat> 뒤쪽에선 거의 이제 흐려져서 잘 안 보여요. 네, 자연스럽게. Aperture, 여기 aperture를 낮춰보세요. 이게 particular가 조리개 값이 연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aperture를 낮추면은 뒷부분까지 이렇게 또렷하게 찍히게 되고, aperture를 올리면은 예, 멀리 있는 피사체는 이런 식으로 흐릿하게 되죠. <clears throat> Aperture 한 사십오 정도 조-, 주시면은 뭐 이 정도 느낌으로 지금 particle이 나타날 거고요. 그래서 어퍼처가 올라갈수록, 어, 초점이 맞는 부분, 예, 또렷하게 보이는 부분이 되게 좁아지죠. 그래서 이런 어퍼처도 이제 여러분이 그 particle의 느낌에 따라서 설정을 해줄 수 있어요. 예. 저는 한 지금은 삼십육 정도 설정을 해볼 거고요. <clears throat> 글자를, 글자가 너-, 흐릿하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여서 텍스, particle로 가서 사이즈, particle의 사이즈를 조금만 키울게요. 사이즈를 한 이십 정도로, 약 이십 정도? 이렇게 조금 더 커져도 될 것 같네요. 예. 한 이십오 정도 키울게요. 이십오 정도. 이렇게. 그러면 이제 확실하게 예, 또렷하게 보이는 거랑 흐릿한 거랑 구별이 좀 될 거고요. 예. 글자 크기에 따라서 이렇게. 한 이십육, 이십육 정도. 자, particle은, particular는 이 카메라, 이와 같이 이제 카메라에 연동이 되면서 조리개 값, 예, 그 어퍼처의 예, 심, 심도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지금 삼십육 정도 하시면은 조리개 이 점 팔. 그리고 이제 줌 렌즈, 줌 렌즈에서 좀 좋은 것들, 표준 줌 렌즈, 음, 조리개가 이 점 팔이죠. 그래서 그 정도의 지금 조리개 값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 자, 그래서 뭐 실제 촬영한 영상을 배경으로 했을 때 촬영한 그 카메라의 어떤 조리개 값하고 맞춰서 예, 또 제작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뭐 일단 필요한 거는 다 됐고요. 예, 여러분들이 뭐 개수를, 파티클 개수 스무 개인데 파티클 개수 뭐 삼십 개로 하시면은 이렇게 더 많아 보일 거고요. 개수에 따라서 예, 뭐 조절을 해보시면 되고, 예, 스물네 개 정도 하시면 이 정도 느낌. 예. 자, 뭐 글자 파티클 지금은 이제 박스로 해가지고, 어, directional로 앞으로 다가오는 장면을, 어, 만들어 봤고요.